팔공산과 금호강을 아우르는 천혜의 자연환경. 지역 발전을 가로막던 K2군 공항통합 이전과 후적지 개발 사업. 동구 역사에 유례가 없던 100여 개, 20조 원 규모의 대형 국시책 사업이 지역 곳곳에서 펼쳐지고 있습니다. 더 나은 내일에 대한 무한한 가능성과 기대감. 대구 경북의 중심 도시, 대한민국을 상징하는 세계적인 도시, 멋진 동구, 대구 동구로 여러분을 초대합니다. 1+3 미래비전, 세계로 도약하는 멋진 동구의 내일입니다. 더 퍼스트 K2 후적지 개발과 함께 동구가 세계적인 금융, 상업, 관광의 허브이자 세계적인 도시로 비상합니다. 고도 제한 해제와 소음공해 해소, 세계적인 랜드마크 시설과 미래지향적 신산업 유치, 대구 경북을 넘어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최첨단 미래복합 도시로 재탄생합니다. 플러스 원, 멋진 동구, 팔공산과 금호강의 세계적인 관광도시로 도약합니다. 국립공원 승격을 준비 중인 전국 최고의 영산, 팔공산. 도심을 가로지르며 유유히 뻗어가는 대구의 젖줄, 금호강. 불로동 고분군 일대는 역사와 문화가 살아 숨쉬는 아름다운 역사공원으로 재탄생하며 대구에서 가장 오래된 고택이 자리하고 있는 옷골마을. 수려한 자연경관과 무한한 생태가치를 보존하고 있는 안심습지 생태공원. 팔공산 자락에 들어설 대구 제2수목원은 새로운 힐링 공간과 관광자원으로 자리 잡을 것입니다. 팔공산과 금호강을 이어주는 체류형 관광벨트 조성. 세계적인 관광도시로 동구가 거듭납니다. 플러스 2 멋진 동구. 4차 산업을 선도하는 첨단 산업의 허브 도시로 도약합니다.
첨단 의료와 신약개발 산업의 전략적 육성 메카로 자리 잡을 첨단 의료 복합단지, 대구 경북권 산업클러스터의 중추도시 역할을 수행하는 신서혁신도시와 이시아폴리스 산업단지, 율하도시 첨단산업단지는 IT 첨단산업과 함께 지식문화산업이 융복합된 혁신 클러스터로 조성됩니다. 팔공산에 자리 잡은 국가정보자원관리원 대구센터는 ICT 기업과 지식정보산업의 중추적 역할을 수행하며 지역의 첨단 산업을 이끌어갑니다. 용계동 일원의 식품산업 클러스터는 지역 식품산업 발전의 새로운 플랫폼으로 자리 잡으며 대구 경북의 새로운 먹거리 창출과 재도약의 획기적 전기를 마련하며 혁신성장과 미래 복합도시를 향한 이노베이션, 뚜렷한 비전을 지닌 첨단과 혁신의 에너지로 동구의 미래를 책임집니다. 플러스 3, 멋진 동구. 명품 배후 주거지역을 품은 대구 경북 최대의 중심 상업도시로 도약합니다. 하루하루 눈부신 성장과 발전을 거듭하는 동대구 역세권과 동대구 벤처밸리. 대구 경북의 벤처, 창업의 전진기지이자 영남권 비즈니스의 중심지로 성장합니다. 신암, 신천, 효목지역은 도심 재정비 사업으로 하루하루 새롭게 태어나고 있으며 이는 중심 상업지구를 배후로 한 대구 경북 최고의 명품 주거지역이 될 것입니다. 안심연료단지는 안심뉴타운으로 새롭게 재탄생하며 지역민들의 새로운 터전을 조성하고 동구가 대구권 광역교통의 중심 역할을 수행하며 교통과 물류의 허브도시로 발돋움하고 중심 상업도시로 위상을 드높입니다. 자연환경적, 도시공학적, 지정학적, 천혜의 여건을 갖춘 대구 동구 1+3 미래비전과 함께 세계적 도시로 도약합니다. 대구 경북의 중심도시, 대한민국을 상징하는 세계적인 도시, 멋진 동구. 여기는 대구 동구입니다.